신명기 14장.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년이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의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의 기업의 백성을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정한 물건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의 먹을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거스름한 사슴과 산 염소와 볼기 흰 노루와 뿔긴 사슴과 사냥들. 무릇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다만, 새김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것이니, 곧 약대와 토끼와 사반, 그것들은 새김질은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니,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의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도 만지지 말 것이니라.물에 있는 어족 중에 이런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무릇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요.무릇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어 정한 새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이런 것은 먹지 못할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어응과 매와 새 매와 매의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다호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부엉이와 따오기와 당아와 올름과 노자와 학과 황새 종류와 대승과 박주며 또 무릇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먹지 말것이나 무릇 정한 새는 너희가 먹을지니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무릇 스스로 죽은 것은 먹지 말것이니. 그것을 성중에 우거하는 개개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팔아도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저재 삼지 말지니라. 너는 마땅히 매년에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또내 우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내게서 너무 멀고 행도가 어려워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서 가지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으로 가서 무릇 내 마음에 좋아하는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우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무릇 내 마음에 원하는 것을 구하고 거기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앞에서 너와 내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 할 것이며 내 성읍에 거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3년 끝에 그해 소산의 10분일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